더 파이팅 이 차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프로젝트 개발 진행 상황이고요. 일 주에 예정돼 있던 게임 타이틀, 캐릭터 선택창, 투기장, 캐릭터 idle 및 이동 sprite 테스트는 캐릭터 선택장을 제외한 나머지 구현 완료해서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주차에 예정되어 있던 캐릭터 일은 priest 캐릭터로 구현이 완료되었고요. 잡기는 구현하지 않았고 rage skill은 충돌 처리 이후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주차의 캐릭터 이는 thief 캐릭터로 구현하였습니다. 사 주차의 캐릭터 삼은 파이터 캐릭터로 구현 완료하였습니다. GitHub commit 통계 페이지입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시연하겠습니다. 타이틀 화면에서 스페이스바로 플레이 화면으로 넘어오고요. 일 주차에 구현했던 캐릭터 일, priest입니다. 약공격이고 강공격, 강공격, 강공격 연계, 하단 강공격, 상단 강공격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주차에 구현한 thief 캐릭터입니다. 약공격, 약공격 연계, 강공격, 강공격 연계, 하단 강공격, 상단 강공격, 상단 강공격 연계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 그리고 삼 주차에 구현한 파이터입니다. 파이터, 약공격, 약공격 연계, 하단 약공격, 상단 약공격, 중단 강공격, 하단 강공격, 상단 강공격, 상단 강공격 연계 이렇게 완료하였습니다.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.